안녕하세요, 루드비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에 짧게 소개드렸었던 비절연형 전원장치의 회로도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 회로도는 이제 제가 연구실에서 개인 자작 실험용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각종 용량 선정에는 제가 갖고 있는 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딱 정격이나 용량을 맞춰서 사용한 것은 아니고요. 회로도 동작 원리에 초점을 맞춰서 좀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회로에 맞게 이제 변형하시거나 가져다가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 회로 자체의 동작 원리만 이해를 하셔도 이제 어느 정도 전원 회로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감을 잡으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작 원리와 회로 구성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장치를 먼저 제가 만든 이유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DC 280V 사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SMPS 같은 거를 만들다 보면 220V AC 전압을 정류하면 310V가 되게 되는데, 그 전압을 이제 매번 SMPS를 만들 때마다 이제 AC 전원을 꼽아서 캐패시터를 이용하고 그러면 조금 불편하거든요. 왜 우리 연구실마다 있는 30V 3A 전원장치, 30V 5A 전원장치처럼 한 310V도 그러한 전원장치가 있으면 상당히 편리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다 보니까 하나 만들어서 쓰고 싶다는 생각에 이 회로를 최초에 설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원은 280V로 설계를 했는데 딱 몇 볼트로 한 이유는 크게 없었고요. 그러면 입력 회로부터 한번 같이 보실게요. 여기 입력에는 3핀 커넥터가 있고요. 그리고 퓨즈, 바리스터랑 이제 각종 노이즈에 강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필터 회로를 적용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따로 부품을 구매하지 않고 제가 가지고 있는 부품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런 용량 같은 부분은 아마 좀 여유롭게 제가 사용을 했을 거예요. 그냥 어차피 개인 목적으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은 이제 조금 중요한데요. 제가 블로그에서는 좀 자세하게 예전에 설명을 했었는데 이쪽은 돌입전류 회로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400V 2200 마이크로 패럿의 캐패시터를 사용을 했거든요.
이 용량의 전해 캐패시터를 그냥 사용하면 상당히 큰 값의 돌입전류가 흐릅니다. 그래서 그러한 돌입전류가 여기 있는 이런 커넥터라든지 퓨즈, 라인 필터 이런 부품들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전원 몇 번 껐다 키는 거에는 큰 이상이 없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사용을 하다 보면 커넥터의 접점부가 좀 손상을 입는다든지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돌입전류 회로를 채택을 했습니다. 돌입전류를 제한하기 위해서는 이제 릴레이를 이용해서 캐패시터를 서서히 충전시키는 기능을 하는 회로인데요. 처음에 전원을 인가하면 여기 보시는 이 5W 100옴 두 개의 저항을 통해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때는 릴레이가 동작을 하지 않으니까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는 상태이고요. 전원을 인가한 뒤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 릴레이가 동작을 하도록 해서 여기 있는 릴레이의 접점부가 바뀌면 이제 200옴을 통해서 캐패시터가 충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얘가 쇼트가 되니까 0옴으로 캐패시터가 충전이 되는 것이죠. 여기 이거는 이 시간을 지연시켜서 트랜지스터를 동작시키는 회로예요. 여기 transless 전원 회로를 사용을 했는데요. 여기에 12V의 전원을 입력하면 이 캐패시터를 충전시키는데 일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 있는 TR이 이 온되는 데까지 일정 부분 시간이 소요되고 그만큼 시간 지연을 줘서 이 캐패시터가 서서히 충전되도록 하는 그런 돌입전류 제한 회로입니다. 여기에 저항 이 4개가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이거는 이 캐패시터를 방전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을 했고요. 이런 캐패시터가 없다면 전원을 끈 순간에 이 캐패시터가 방전이 되는데 상당히 긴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 돌입전류 제한 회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쪽은 이제 이 전원부가 작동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회로도겠죠? 잠시만요. 이쪽부터 출력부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출력에는 커넥터가 있고 여기 방전을 위한 저항이 있고 여기 완충 목적의 캐패시터, 바이패스 목적의 캐패시터가 있고 여기 션트 저항이 있습니다. 이 션트 저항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전류의 흐름을 감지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하는 저항을 의미를 하는데요. 일정 전류 이상이 흐르면 이 전원장치가 셧다운 되도록 하는 기능을 넣어주고 싶었거든요. 왜 우리 전원장치 보면 설정한 전류를 넘어서는 전류값이 출력으로 흐르면 이제 출력을 아예 꺼버리는 기능이 있잖아요.
CC 기능이라고 하죠. 정전류 기능, constant current 기능, 이제 그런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이런 shunt 저항을 사용을 합니다. 이러한 리니어 파워는 어쩔 수 없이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띠고 있어요. 이러한 이렇게 TR이 사용되는 구조를 뭐 series regulator 회로 그런 식으로 이제 교재에서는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TR들이 출력 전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여기에 전압을 V1이라고 할게요. 여기에 전압을 V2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흐르는 전류를 이제 I라고 할 때 이러한 TR들이 부담하게 되는 전력은 V1 마이너스 V2 이 값에 이제 I를 곱한 값이 이 TR들이 부담하게 되는 전력이 되는데요. 따라서 이 입출력 간 전압 차이가 크고 전류가 많이 흐를수록 이 TR들이 부담하는 전력이 높아지고 그러한 것들은 모두 다 발열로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리니어 파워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발열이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안고 있어요. 대신 뭐 그만큼 이제 SMPS에 비하면 설계가 간단하고 뭐 응답 속도가 빠르고 이런 장점들이 분명히 또 있게 되죠. 어쨌든 이러한 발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러한 열 손실을 이 여러 TR들이 부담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이제 열이 분산이 되니까 TR이 덜 고장나게 되는 뭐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여기 보시는 이제 2W 0.335의 저항은 여기 있는 트랜지스터가 골고루 일할 수 있도록 이제 오디오 회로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여기 에미터에 있는 저항들은 이제 TR들이 균형되게 일을 하게끔 그런 이제 기능으로 사용을 합니다. 뭐 여기 1K랑 330옴 여기 이런 거 쓰는 것들은 뭐 TR들이 제대로 동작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저항들입니다. 여기 있는 ESC 3150의 트랜지스터는 여기 이 트랜지스터들의 베이스 전류를 잘 공급해주기 위해 사용을 하고요. OPAMP만으로 이런 트랜지스터를 동작을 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달링턴 구조로 TR을 하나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OPAMP가 두 개가 사용되었죠. 칩으로는 OPAMP가 하나 사용된 거고요. 보시면 정전압 기능 CV, Constant Volt 기능을 위한 OPAMP가 하나 있고요. Constant Current 기능을 위한 OPAMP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정전압 기능을 위한 OPAMP의 동작 원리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 전원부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전원부는 저희 12W SMPS 키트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이 AC 220V가 입력되는 회로랑은 이제 절연이 되어 있는 구조예요. 이 SMPS에서 트랜스포머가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회로랑 여기 있는 회로는 절연된 상태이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출력 전원 있죠. 출력 전압 Vout. 이 Vout을 이 SMPS 키트에 Vout을 이 0V랑 쇼트를 시킨다는 거예요. 여기 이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이걸로 이 constant volt 기능을 이제 구현을 하거든요. 자, 보시면 이 부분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말로 설명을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제 블로그에서 이해를 하기 쉽게 설명한 글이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여기 OPAMP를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반전 입력 단자에는 Vout이 입력이 되고 있어요. 여기에 Vout이 입력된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이 OPAMP에 그라운드랑 연결이 되어 있는 거랑 똑같아요. 이 OPAMP의 공급 전원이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15V인데 이 플러스 마이너스 15V의 그라운드 점은 Vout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 OPAMP의 반전 입력 단자에 인가되는 전압은 그냥 그라운드예요. 그라운드. Vout이라고 표기를 했지만 사실상은 그라운드다. 이 OPAMP 공급 전원의 그라운드랑 마찬가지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Vout 플러스 15V에서 이렇게 일정 전압을 조정을 해서 여기에 인가하게끔 했죠. Vout 플러스 15V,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그라운드는 여기에 그라운드랑 달라요. 여기에 그라운드죠. 이 부분을 이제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점의 전위가 이 그라운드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기 제가 수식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이제 설명을 해놨어요. 자, OPAMP의 동작 원리에 의하면 이 회로가 전체적으로 반전 피드백으로 동작을 하고 있죠. 따라서 이 반전 입력 단자와 비반전 단자의 입력 전압은 동일합니다. 따라서 그 관계를 잘 생각을 해보면 이 Vout, 여기에 인가되는 전압이 Vout이죠. 그리고 여기에 인가되는 전압을 Vref라고 합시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OPAMP 동작 원리에 의해서 Vout이랑 Vref 전압이 같다는 결과가 나와요. 그거에 의해서 이렇게 수식을 표현할 수 있고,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정전압 기능을 수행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이해를 할 수 있게끔 잘 설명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 다시 한번 좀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OPAMP라는 건 플러스 단자랑 마이너스 단자가 있죠. 회로를 구성할 때 여기 마이너스 단자로 피드백이 이루어지게 하면 이 플러스 단자에 입력되는 전압과 마이너스 단자에 입력되는 전압을 이제 같게끔 하려는 동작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입력되는 전압이랑 여기에 입력되는 전압이 같은 게 아니라 이제 같게 하려고 동작을 해요. 그러한 동작을 하다 보니까 일반 교재에서는 그냥 같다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원리에 의하면 여기에 인가되는 전압 Vout은 일정한 그라운드 전압이죠. 그런데 여기에 입력되는 전압 Vref는 일정하지가 않은 값이거든요. 여기 있는 이 그라운드의 전위랑 여기 있는 Vout의 차이는 이제 바뀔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이 OPAMP 동작 원리에 의해서 이 Vref 전압이랑 Vout의 전압이 같도록 동작을 하게 하니까 그 관계에 의해서 식을 세워보면은 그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OPAMP의 동작에 의해서 이 출력 전압이 일정 전압으로 유지가 될 수 있게끔 하는 거거든요. 이 부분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영상에서 지금 이제 말씀드리는 이 설명이 되게 잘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은 constant current 기능을 위한 회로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OPAMP를 사용하는데 마이너스 단자에 입력되는 전압을 보시면 Vout 플러스 I 곱하기 0.1, 여기 전압이 Vout이기 때문에 이 shunt 저항에 흐르는 전류를 I라고 하면 여기에 전압은 Vout 더하기 I 곱하기 0.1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인가되는 전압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여기에 인가되는 전압은 이런 식으로 또 회로를 구성을 합니다. 여기도 앞서 설명을 드렸던 이 CV랑 비슷한 원리로 이 OPAMP의 동작이랑 함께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추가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다이오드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이오드가 두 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이오드들은 이 한 OPAMP가 동작할 때 다른 OPAMP가 동작하는 것을 방지하도록 한 경로로만 피드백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CV 기능이 동작할 땐 CC 기능은 동작을 안 하고요. CC 기능이 동작할 때는 마찬가지로 CV 기능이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CC 기능이 동작할 때만 이제 LED가 동작하게끔 해주는 회로이고요. Red랑 green LED를 사용을 했는데 이 constant current 기능이 동작을 하면 이 TR을 동작시키거나 꺼버려서 그에 맞는 LED가 동작을 하도록 설계를 한 회로입니다. 네, 이 회로 같은 경우에는 constant current 기능이 동작하면 LED가 동작을 하게 설계를 했고요. 따라서 이 CC 기능이 동작하지 않으면 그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CV 기능만 동작을 하는 거니까 그때는 초록색깔 LED가 켜져 있게 되는 거죠. 뭐 지난번 비절연형 전원장치를 소개드렸던 영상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 만능 기판에 자세히 보시면 이 초록색깔 LED에 불이 들어와 있었거든요. 그때는 CC 기능을 테스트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빨간색 LED가 켜지는 건 보지 못하셨을 텐데 어쨌든 이제 이런 기능을 하는 회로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비절연형 전원장치의 이제 동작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게 비절연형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을 뿐이지 사실상 30V 3A 전원장치나 아니면 30V 5A 전원장치랑 이 회로 구성이나 동작 원리는 동일합니다. 물론 여기에 어떤 뭐 디스플레이적인 기능을 구현하려면 이제 MCU랑 같이 회로를 설계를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리니어 파워 서플라이 회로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앞으로 회로를 하나씩 이렇게 소개를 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는지, 어떻게 설계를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영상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회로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영상이 조금 익숙치가 않아서 설명이 부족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좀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